네, 안녕하십니까. 차트 로만입니다. 리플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비트가 약간 떨어졌는데요. 여기서는 살짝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보통 뭐 차트라는 게 과거 차트를 이렇게 매물대를 이렇게 V자로 이렇게 먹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V자로 올라가면서 먹는 경우는 매물대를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먹으면요. 떨어지면 이쯤에서 네, 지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쯤에서 네, 그렇습니다. 지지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제는 여기서 이제 옆으로다가 떨어지지 않고 횡보만 해준다면 어떻게 된 거죠? 약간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알트코인들이 약간 많이 떨어진 상태라서요. 네. 뭐 추가적인 하락은 약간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횡보만 해주고 활동성만 이 옆으로다가 이어진다면은 뭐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지지 않고 유지가 된다면요. 여기서도 알트코인들이 뭐 움직임이 좀 나옵니다. 근데 대부분 위에 매물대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옆으로다가 이 중간 범위에서 옆으로다가 와리가리 걸릴 적에는 전체적인 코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많이 움직여봤자 40% 전체 코인에서 나머지 60%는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넘었을 적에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은 이런 데를 넘을 적에 약간 네, 좀 더 많은 코인들이 움직입니다. 그것은 여기서도 올라갈 적에도 똑같은 이치였습니다. 그렇죠? 리플은 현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올라가다가 꺾였죠. 확실히 꺾였죠. 올라가다가 꺾였다라는 게 뭐냐면은 올라가서 M자에서 이탈하면 어떡한다? 이걸 차트를요 뒤집어 놓고 보면은 네, 첫 번째 하락, 두 번째 하락, 이렇게 그쵸? 두 번째 투바닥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네, 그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뭐 현재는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은 없어요. 네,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은 없는데 뭐 많은 사람들이 왜 리플이 왜 못 갔나요? 막 많은 생각을 하겠지만요. 올라갈 적에 꺾였죠. 그러고 나서 W가 떠야 됩니다. 여기서 반전 패턴. 반전 패턴이 뜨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차트라는 것이 올라가다 꺾이면요. 어디선가 안 떨어지고 W가 떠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게 차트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죠? W가 떴을 적에 여기를 들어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여기서 흐름 차트를 만들고 여기를 뚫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올라가고 나서 떨어졌는데 첫 번째 V자로 올라가는 경우는 있습니다. 장이 좋을 적에. 근데 장이 안 좋다면은 그런 게 없겠죠. 옆에다가 W답게 흘러가면서 파동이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파동이 이어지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가 필요한 거죠? 떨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 올라갔던 길이만큼의 활동성이 약간 나왔죠. 네, 이 그 길이만큼의 활동성이 약간 나왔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아니면 떨어지거나. 여기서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이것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유튜버 방송을 본다고 하더라도요, 이걸 맞출 수는 없어. 이걸 맞추는 게 아니에요. 차트라는 것은 미래를 맞추는 게 아닙니다. 자리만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 리플이 여기서 올라갔다 꺾였죠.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지지가 되겠죠. 두 번째 지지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타점이에요. 올라갔죠. 꺾였죠. 파는 겁니다. 떨어지죠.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냐 여기죠. 그렇죠? 여기서 사셨던 분들은 한번 팔아야죠. 아니면 꺾이면 들어오면 던지거나. 그렇죠? 그 다음 타점은 어디죠? 그 다음은 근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게 떨어지고 나서 여기를 돌파를 했어요. 그럼 저점이 올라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타점이 여기나 여기예요. 이탈한다면 어떻게 한다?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올라가다 꺾여 가지고 이런 모양대나, 네, 그렇습니다. 여기다 차트가 떨어지고 나서 일로 떨어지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양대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는 올라가면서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탈을 하면 안 되겠죠. 네. 그러면 좀 안 좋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다고 하더라도요, 여기서 이런 것처럼 반전 패턴이 나온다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반전 패턴이 나고 나서 떨어지면요, 크게 떨어집니다. 네, 그죠. 그것만 지키시면 돼. 그럼 차트에서는 여러분들이 호재 정보 이슈를 지금 여기서 많이 나왔어요. 막 리플 뭐 100만 원 간다, 200만 원 간다, 300만 원 간다, 많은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리플은요, 옛날부터 고점 대비 계단식으로 떨어지고 관계자가 뭐 계속 팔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이런 차트들은요, 장이 안 좋으면 못 갑니다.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다 가기에는 좀 많이, 네, 좀 약간 힘든 경우도 좀 있지 않나, 그렇게 우리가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네, 당연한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네, 그렇습니다. 당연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한다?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나서 이런 데서 잡은 분들이 있겠죠. 여기가 타점이다 보니까요. 아니면 여기가 타점이든지, 그죠? 뭐 그분들은 여기서는 이렇게 다시 설레발을 치면서 이런 것이 나와야지 좀 약간 기대치가 있는 거죠. 이게 올라갈 적에 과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물대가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죠. 그죠? 이 세 개가 있는 상태에서는 대부분 그 올라갈 적에 V자 반등보다는 어떻게 한다? 약간 늘어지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올라간다면 말이죠. 네, 만약에 올라간다면 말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개미들이 요새는 개미 다 단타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개미들을 사주게 만들려면요, 어떤 그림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근데 그림이 나고 나서 이런 양봉에 사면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차트 매매라는 것은 그 현물 같은 경우는요, 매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음봉에 사는 겁니다. 양봉이 아니고요. 그리고 음봉이 빠지면 손절하는 거고요. 이게 빠질 적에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이유를 찾지 마세요. 왜 이유를 찾지 말라고 하냐면은 이유를 찾으려고 할 적에 더 빠지면요, 네, 맞습니다. 손절 못 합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찾아다닐 적에 자기가 스스로 견디는 힘을 키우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입니다.